와, 스윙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골프구조대입니다. 자, 오늘 진행할 레슨은요, 여러분들이 백스윙에 올리는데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스윙 낙하를 하는 게 너무 어려워하셔서 우선은 오늘 진행할 레슨은 백스윙 때 힘을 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운스윙 때 스윙 낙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쉽고 초보자분들도 따라할 수 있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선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한테 10분의 회원님이 오시면은 거의 대부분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어요. 뭐냐면 우선 리버스 피벗입니다. Reverse pivot. Reverse pivot이 뭐냐면 내가 이 백스윙을 이 팔과 몸이 하나가 돼서 이렇게 움직이는 현상을 말해요. 자, 그렇게 되면은 머리랑 지금 엉덩이 라인이랑 거의 일자 일직선에 있죠. 자, 올바른 백스윙은 사실 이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손, 팔과 몸이 이렇게 같이 움직여서 시소처럼 같이 움직여서 이렇게 뒤집히는 샷을 리버스 피벗이라고 합니다. 자, 이 동작은 우리가 백스윙 때 너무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면서 이 팔과 몸을 같이 회전을 시키려고 하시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리버스 피벗을 고치려면은 내가 백스윙 때는 정확히 몸과 팔은 따로따로 움직이는 방법을 아셔야 합니다. 자, 우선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결론적으로 제일 중요한 레슨의 중점부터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때 우리가 셋업 이후에는 이 상태에서는 백스윙 시작할 때는 같이 팔이 몸에 붙어서 움직이는 이 똑딱이 동작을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 이후에서는 이 팔과 몸은 전반적으로 따로 움직이셔야 돼요. 이런 느낌으로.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손과 팔이 몸에 붙어서 첫 번째로 움직여 주시고, 자, 두 번째는 백스윙 top에 올라가면서 팔은 몸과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자, 근데 이게 안 되시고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신 분들은 이렇게 같이 움직여서 이 머리가 엉덩이가 일자가 돼서 이렇게 몸이 뒤집히는 스윙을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자, 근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우리는 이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 이후에는 팔은 몸이랑 따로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부분만 지켜주시면 여러분의 스윙은 우선 힘이 빠진 상태에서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리버스 피벗이 왜 안 좋냐면, 리버스 피벗은 내가 이 왼쪽 어깨가 떨어진 만큼 다운스윙 때 다시 오른쪽 어깨를 떨어뜨려서 이렇게 뒤집혀서 맞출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언샷도 되게 높게 뜨고 비거리는 조금 내기가 어려운 스윙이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일 거예요. 들렸다가 이쪽에 다시 반대로 뒤집어지는 샷. 이 부분이 리버스 피벗입니다. 자, 이 동작이 나오시는 분들은 내가 몸이랑 팔이랑 따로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쉽게 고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은 되게 쉬운 내용이니까 다음, 자, 수직 낙하로 넘어가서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수직 낙하가 뭐냐면 우리가 셋업을 썼을 때 이 그립과 내 배꼽 사이에는 한 주먹 한 개 반 정도의 공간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공간이 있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백스윙이 올라간 상태에서는 이렇게 멀어집니다. 그렇죠. 백스윙 top에서는 당연히 멀어지겠죠. 자, 근데 이 위치를 다시 원상태로 돌려주는 동작을 얘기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한 주먹 한 개 반 정도, 한 개 반에서 두 개 정도의 공간을 백스윙 top에서 멀어졌다가 다시 붙여주는 동작을 얘기해요. 자, 근데 이 부분에서 제일 중점적인 게 하나가 또 나오죠. 자, 우리는 몸과 팔을 하나로 이렇게 하나로 쓰는 게 아닌 여기서부터 몸과 팔을 따로따로 쓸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연습을 하시다가 좀 이런 샷이 나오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몸과 팔을 조금 더 이렇게 떨어뜨려 주는 샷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머리가 과도하게 뒤로 넘어가시는 분들. 자, 여기서 백스윙 때, 백스윙에서 다운스윙은 여기서 팔만, 몸하고 팔은 무조건 분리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몸과 팔은 분리, 몸과 팔은 분리. 그렇죠. 여기서 회전만 이루어져서 공이 맞아 나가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은 이거를 연습하셔야 합니다. 백스윙 올라갈 때 오른쪽 허벅지 바깥쪽에서 분리. 자, 그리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여기서부터 그립 끝이 내 몸, 내 배꼽과 그립 끝이 멀어졌죠. 그러면은 다시 다운스윙 내려오면서 붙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팔만. 그렇죠. 온몸이 하나로 움직이시는 건 절대 안 돼요. 자, 여기서 이렇게 팔만, 팔만, 팔만 떨어뜨린 상태에서 회전. 이런 식으로 스윙이 나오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이런 분들도 정말 많아요. 자, 백스윙 top에서 올라갔으면 이 그립 끝은 내 몸과 이렇게 다시 제자리로 가까워지지 않고 이 상태에서 다시 오히려 더 멀어지는 분들. 자, 오른팔을 펴서 멀어지신 분들이 정말 많은데 백스윙 top 모양에서 그대로 팔만 밑으로 떨어뜨려 주시면 그 공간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셋업 때 내 주먹 한 개 반 정도의 공간이 백스윙 top에서 멀어져요. 자, 여기서 오른쪽 팔꿈치 피면서 내려오시면 안 돼요. 그럼 멀어집니다. 자, 여기서부터 오른쪽 팔 굽히면서 떨어집니다. 굽히면서 떨어져요. 굽히면서 떨어지고, 굽히면서 떨어지면서 회전.
이런 식으로 스윙이 넘어가야 여러분들의 스윙이 조금 깔끔하고 전반적으로 계속 어디 아픈 데 없이 넘어갈 수 있는데, 여러분들의 스윙이 이 팔과 내 몸이 하나가 돼서 움직이고 있다면 골프는 진짜 어디 몸이 계속 아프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때 내 몸은, 내 팔과 몸은 분리, 분리. 백스윙 때 하나, 분리, 여기서 다시 분리. 그렇죠? 이렇게 스윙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팔과 몸을 따로따로만 쓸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스윙 여러분들도 만들 수 있으니까 이 부분 한번 꼭 연습해 보시고, 만약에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레슨 문의나 밑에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제가 세세하게 꼼꼼하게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